자, 사백사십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요놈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우선 나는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의 x의 계수 이로 묶어서 분모에 있던 엑스 마이너스 일 한번 적어줄 거고요. 그러고 나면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인데 얘 뒤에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럼 마이너스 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플러스 일을 해주면 되겠죠. 자, 이러고 나면 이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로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요놈의 정의역이라는 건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가 일인 것, 얘를 제외한 모든 실수. 맞나요? 그리고 치역은요, 얘를 제외한 모든 실수죠. 그 다음 점근선 x는 일, y는 이가 될 겁니다. 기본적으로 요 세 개는 눈에 들어와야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일단 찾아보겠습니다. 일 번 정의역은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이다. 맞죠? 그 다음 이 번 점근선은 두 직선 x는 일과 x는 이다. 맞죠? 그 다음 삼 번 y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. 자, x축으로 일만큼이라고 하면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일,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이라고 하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해줍니다. 그러면 y 마이너스 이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될 거고요. 정리해주면 y는 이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나와주죠. 그럼 내가 아까 찾았던 거랑 일치합니다. 그래서 삼 번도 맞아요. 자, 그 다음 사 번 점 일 콤마 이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뭐라고 했었냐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습니다. 유리함수는. 자, 점근선의 교점이라는 건 x는 일이라는 직선과 y는 이라는 직선이기 때문에 대칭점이 일 콤마 이예요. 그럼 사 번도 맞는 거죠. 또 이 대칭점을 지나면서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, 요 놈에 대해서도 대칭이라고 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일에 x 마이너스 엑스 원, 그래서 정리해서 y는 x 플러스 일, 그리고 다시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엑스 원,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까지 요 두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라고 얘기했었고요. 됐습니까? 자, 이제 오 번을 보기 위해서는 그래프 개형을 그려봐야겠네요. x축, y축, 점근선이 x는 일과 y는 이였습니다. x는 일, y는 이. 그래 놓고 위에 분자에 있는 요 놈이 양수였어요. 그럼 그림이 여기 그려지고요. 그 다음 요 왼쪽에 아래쪽에 그려지겠죠. 근데 문제는 y절편을 일단 찾아야 돼요. 그래야 요렇게 그려지는지 요렇게 그려지는지 알 수가 있겠죠. 맞아요. 그래야 어떤 사분면을 지나는지 아니까. 물론 원점을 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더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y절편을 일단 찾아볼 거예요. 자, x에 영을 집어넣으면 y는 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일이 나와요. 즉 y절편이 양수 일이란 얘기예요. 그럼 그래프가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왔겠죠. 됐나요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얘가 지나는 사분면이라는 건 일 사분면, 이 사분면, 사 사분면입니다. 삼 사분면은 안 지나요. 삼이 아니라 사예요. 그래서 답이 오 번인 거죠.